음. 자, 첫 번째 경기부터 어, 바로 보자. 어, 일단은 지금 샬럿이랑 어, 그리고 애틀란타 경기.
전부내 맘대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요게 요게 지금 이 뭐 애틀 아 샬럿이야 그렇다 치고 어 샬럿이야 그렇다 치고 지금 이 애틀란타 아 애틀란타가 지금 지티디가 많죠.
저도요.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뭐 트레이 영이라든지 뭐 매튜스라든지 뭐 사딕 베이라든지 보그단이라든지 콜린스라든지. 음. 근데 어 저는 지금 뭐 물론 이제 내일 이 결장자 나오는 부분들을 또 참고하고 해야겠지만 어, 이번에 지금 양 팀이 <clears throat> 양 팀이 방향성이 다르죠. 어, 방향성. 음, 뭔가 하나를 또 좀 보여줄게. 어, 지금 보면은 자, 자, 어. 자, 지금 이게 뭘까? 음, 이게 뭘까? 음, 뭘까? 탱킹 레이스 순위입니다. 탱킹 레이스 순위. 음. 지금 일 등 휴스턴이죠. 압도적으로. 어, 압도적으로 일 등 순위고, 그리고 요게 그거야. 아, 요게 그 확률이거든. 드래프트 확률. 음. 그래서 이거 이 내년에 음, 내년에 완전 대어급이 나오죠.
세리만가시 물결표님 이십칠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어, 완전 대어급. 어, 그래서 이제 지금 <clears throat> 샌안도 계속 지고 있고 휴스턴도 계속 지고 있어. 어, 계속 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디트로이트랑 샬럿이 계속 추격을 하고 있단 말이지. 음. 추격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음, 이렇게 되면은 내일 샬럿이 이겨야 할까 져야 할까?
바라사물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테크드슈.
아니, 당연히 이번 시즌 샬럿 의미가 없죠. 어, 의미가 없고 지금 어쨌든 간에 어, 디트로이트랑 지금 십삼 점 삼 퍼센트, 십삼 점 이 퍼센트, 당연히 십사 퍼센트, 당연히 제일 높은 퍼센테이지를 받는 게 유리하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뭐 샌안도 지금 뭐 십이 연패고 샬럿도 칠 연패고 뭐 디트로이트도 오늘 졌, 오늘 이제 또 졌고 뭐 이러면서 지금 굉장히 좀 다들 뭐 한 게임이나 반 게임, 어, 요, 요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거 내일도 이거 샬럿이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얘네들 입장에서는. 어, 그래서 이거 개인적으로 뭐 당연히 나오면은, 어, 나오면은 뭐, 뭐 내일 애틀 애들, 애틀 뭐 트레이 영이나 다 나온다. 어, 이러면은 배당도 떨어지고, 어, 핸디도 높아지고 하겠죠. 그래서 요거, 어, 어쨌든 기본적인 애들은 다 나올 거거든. 어, 나올 거기 때문에 요거 마엔승 보겠습니다. 애틀승이랑 마엔승.
아시겠죠?
플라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애틀승이랑 마엔승. 그리고 언오버는 모르겠다. 어, 굳이 뭐 이 경기가 애틀란타라, 애틀란타가 좋아 보이는데, 어, 뭐 언오버를 건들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아까, 아까 똑같은, 똑같은 거야. 어, 세난도, 어, 마찬가지죠. 어, 세난도 마찬가지로 내일 져야 한다. 어, 져야 이제 앞으로 이 탱킹 레이스에서, 어, 유리한 고지에 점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 클블 같은 경우 당연히 이기겠죠. 근데 이제 배당이, 어, 배당이 이제 뭐 일 점 영일 대라서, 음, 뭐 승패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고요. 음, 그리고 대신에 이제 핸디캡이냐 아니면은 언오버냐, 어, 요거를 조금 살펴봐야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어, 또 요런 적이 있어.
사백이십칠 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이 클리블랜드가 시즌 초반에, 어, 시즌 초반에 팔 연승을 했을 때가 있거든. 음, 팔 연승을, 어, 팔 연승을. 음. 요때, 어, 요때 인자 팔 연승을 기록을 했죠. 어, 물론 이제 연승이 끝나고 나서, 어, 이게 시즌 초반 클블 데이터야. 음.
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요때 한 가지 특징이 있어. 특징이. 어, 특징이 뭐야? 이기는 경기들 전부 다, 어, 전부 다 마엔해줬습니다. 뭐 물론 이제 역배 받았을 때는 당연히 역배도 터트리고, 음, 이렇게 했었죠. 어, 그래서 얘네들이 이기는 경기들은 대부분 다 마엔승을 기록해주는 요런 데이터가 있어. 근데 지금 얘네들이 뭐, 어, 뭐 경기가 시즌 내내, 어, 시즌 내내 경기력이 좋을 수 없다 보니까는 뭐 당연히 이겨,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했겠죠.
브랑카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스카이구공공팔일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왔다 갔다 하고 뭐 연패도 하고, 어, <clears throat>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지금 최근에, 어, 최근에는 지금 뭐 지난 멤피스전 이후로부터, 어, 얘네들이 뭐, 어, 이겼다 졌다를 반복하다가 그때부터 계속해서 지금 경기력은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지난번 시카고전에서 뭐 사 쿼터에, 어, 뭐 하루 종일 끌려다니다가 사 쿼터에 또 다 해줬는데, 어, 지금 현재 이 클리블랜드가 또, 어, 육 연승 육 연승 중인 과정 속에서 전부 다 또 마인 때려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반대로, 어, 반대로 이제 세난 같은 경우, 음, 세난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져야 되잖아. 어, 얘는 져야 되다 보니까는 사실 뭐 내일도 당연히 뭐 누가 나오고 요런 부분들도 당연히 좀 중요한 부분들도 있겠지.
씨비씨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얘네들도 그냥 지금 완전히 지금 탱킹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얘네들 지금 최근에, 음, 최근에 지금 뭐 팔 연패 하는, 어, 뭐 십몇 연패 하는 기간 동안에, 어, 요 기간 동안에 몇 번째야 지금?
비치 삼천육백팔십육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몇 번째야 지금? 뭐 열한 번째 연속으로, 어, 열한 번째 연속으로 지금 프렌 못 해주고 있죠. 그만큼 지금, 어, 거의 뭐 게임을, 음, 던지다시피, 어, 던지다시피 하고 있는 게 지금 샌안토니오죠. 어, 그래서 요거 내일, 어, 클블 마엔 이거 십사 점 오죠. 어, 십사 점 오로 되어 있는데 클블 마엔 보겠습니다. 어, 마엔 보고, 그리고 이제 나는 개인적으로 이 세난, 어, 세난이, 어, 클리블랜드한테 점수를 뭐 못 뽑을 것 같아. 어, 못 뽑을 것 같아서 요 경기는, 어, 언더까지, 음, 저득점까지 보겠습니다. 에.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인디애나랑, 음, 인디애나랑 유타 경기는 요거는 사실 뭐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가 아니다. 내일 이제 할리버튼, 어, 할리버튼도 지티디고, 그리고 뭐 터너도 지티디죠. 어, 터너도 지티디고 해가지고 요거 애들 이거 좀 출전 유무, 어, 출전 유무 좀 보고 나서, 음, 보고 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아시겠죠? 어, 출전 유무 보고 나서 뭐 만약에 할리버튼이랑 터너 나오면, 어, 요게, 요거는 사실 저는 좀 인디 쪽으로, 어, 인디 쪽으로 좀 보고 있다. 음, 아시겠죠? 에이, 어, 표 있는 거 어, 미리, 미리, 미리 가는 거라고 적혀있죠.
민들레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또, 음, 필라랑 휴지. 당연히 이 경기도, 어, 이 경기도 이제 휴스턴, 예, 당연히 휴스턴이 지겠죠.
어린삼촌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질 거고. 근데 아, 최근에 이 필라의 경기력을 좀 보았을 때, 어, 보면은 막 그렇게 막 압도적이다 뭐 이런 사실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이제 내일도 뭐 엠비드의 좀 출전 유무, 음, 엠비드의 출전 유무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저는 요거는 좀 뭐 마헨이냐 아니면은 언오버냐 요쪽으로 접근을 했을 때 마헨보다는 저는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어, 어쨌든 간에 뭐 휴지도, 어, 사실, 어, 원정에서, 어, 득점 기복이 또 심하고, 어, 그리고 또 필라델피아도, 어, 얘네들이 막 압도적으로 지금 뭐 경기력이 좋아서 뭐 폭발, 뭐 득점력이 폭발적이다, 이 또 이것도 아니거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굳이 본다면 언더 갈게요.
마라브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지금 클블 마엔도 십사 점 오고 필라 마엔도 십사 점 오잖아. 근데 뭐 클블 마엔이 더 좋아 보입니다. 음, 필라 마엔승보다는. 자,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랑, 음, 마이애미랑 덴버 경기. 어, 요거는 이제, 야, 이 덴버의 원정 경기, 어, 덴버의 원정 경기, 뭐, 물론 이제, 뭐, 이겼다 졌다 하고 있지만서도, 어, 확실히 좀 안정적이지 못하죠. 어, 안정적이지 못한 부분이고, 어, 그리고 내일도 머레이라든지 고든, 어, 지티디에 걸려있다. 음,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 같은 경우도, 어, 얘네들도 홈에서는 그래도 꾸역꾸역 연승 이어가고 있는데, 어, 이어가고 있는데 원정에서는 좀 바보짓거리 하고 있고, 음.
또 지난번 경기에서도 어, 물론 올랜도 상대로, 어, 올랜도 상대로 이기긴 했어.
호방불호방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이기긴 했지만 이 경기 내용 까보면 어, 그냥 질질 끌려다니다가 겨, 겨우겨우 연장 가가지고 이겼죠.
피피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이게 마이애미도 사실 막 그렇게 경기력이 좋다거나 또 그렇진 않거든. 어, 그래서 이거 내일 일단 요거 좀 결장 유무 좀 보고, 어, 보고 좀 갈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요 경기가 이제 기준점이, 음, 기준점이 어, 이백이십삼 점 오죠. 어, 이백이십삼 점 오, 어, 삼 점 오인데 개인적으로는, 음, 개인적으로는 언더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내일 아마, 아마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어, 요렇게, 요렇게 또 보이기 때문에 뭐 이 경기 언더도, 어, 언더 미리 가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네요. 뭐 여기서 뭐 만약에 뭐 머레이 결장이다, 어, 아니면 뭐 <clears throat> 다른 애들 결장이다 이러면은 뭐 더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들이도 하고, 음. 자, 그리고 이제 닉스랑, 어, 닉스랑 브루클린 요 경기도 지금 뭐 브룩의, 브룩의 지금 가장, 음, 브룩의 가장 좀 뭐랄까, 어, 뭐 문제점?
황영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음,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이 클러치 상황에서, 어, 중요한 상황에서 해결사가 없다. 아, 요 부분이 확실히 지금 브룩의 문제죠. 근데 이제 이 브리지스 들어오고, 어, 브리지스 들어오고, 캠 존슨 들어오고, 그리고 뭐 필리 스미스 들어오고, 뭐 클락스턴 들어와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수비적인 부분들은 확실히, 어, 확실히 나쁘지가 않다. 어, 근데 이제 골을 좀 안정적으로, 어, 넣어줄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이거 내일 경기도 사실 요것도 지금 기준점이 이것도 지금 이백이십삼 점 오죠. 어, 이백이십삼 점 오인데 요거 언더 보겠습니다. 음, 언더. 어, 저득점 먼저 보고, 그리고 이제 뭐 그래도, 어, 그래도 홈에서의 닉스가 뭐 이겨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이것도 아마 내일 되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어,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볼게요. 언더. 음, 자, 그리고 물 한 잔 먹고, 어, 또 나머지 경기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음, 시카고랑, 어, 시카고랑 올랜도.
바보축제님 이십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야, 올랜도가, 음, 올랜도가 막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가 않죠. 어, 얘네들. 어, 나름 그래도 최근에, 어, 뭐 이겼다, 졌다, 음, 뭐 홈에서, 어, 홈에서 닉스한테 아쉽게 지고, 그리고 뭐 덴버는 이겨버리고, 그리고 마이애미 상대로 잘 하다가, 어, 잘 하다가 연장 가가지고, 어, 마햄 내줘버리고, 음. 그래서 이게 좀 뭐랄까, 어, 좀 막판 집중력, 어, 그리고 또 요런 부분들이 아쉬운데, 근데 나는 지금 최근에 이 시카고도, 어, 시카고도 지금, 음, 바보야 지금. 어, 뭐 물론 이제 얘네들이 뭐 원정 경기 한 것도 있겠지만 확실히 지금 이 득점력도 많이 떨어지고, 어, 그리고 내일 이제 홈으로 돌아오는데 시카고의 일 점 삼 배당은 사실 손이 안 가고요. 오히려, 어, 오히려 저는 이거 올랜도 프렘, 어, 올랜도 지금 오 점 오 프렘 받았다 이거, 이거 꽤 좋아 보이거든.
완두콩벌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어, 개인적으로 꽤 좋아 보여가지고 요거는 물론 이제 올랜도가 원정 경기긴 하지만서도 이거 시카고의 일반승보다는, 어, 좀 더 배당 좋은 올풀 올랜도 프렘 보겠습니다. 음, 올랜도 프렘이 훨씬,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예. 알겠죠? 그리고 이제 언오버 같은 경우에도 뭐 굳이 본다면 언더. 음. 굳이 본다면 언더. 자, 그리고 이제 오클이랑, 어, 오클이랑 뉴올리언스. 어, 이거는 진짜 좀 어렵다. 어, 이거는 좀 어렵다. 누가, 물론 지금 오클이 정배를 받았는데, 어, 일단은 뭐 사실 뉴올리언스도 지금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내일 맥컬럼, 음, 맥컬럼 지티디고 뭐 오클도, 어, 오클도 지금 <clears throat> 지티디가 있는 애들이 있죠. 그래서 요거, 어, 좀 결장자 확인하고, 어, 확인하고 또 해외 흐름도 좀 보고, 음, 그러고 나서 좀 갑시다. 근데 이 경기는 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어렵기도 어렵고, 뭐 오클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고, 어, 뉴올리언스가 이겨도 뭐 이상하지 않은, 어, 그런 경기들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패스하던지, 어, 패스하던지 아니면은 뭐, 음, 아니면 뭐 그냥 오클 쪽으로 보던지, 어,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알겠죠? 예? 자, 그리고 이제 댈러스랑, 음, 댈러스랑 미네소타 경기. 어, 야, 요 경기도 재밌을 것 같거든. 어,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돈치치, 어빙, 어, 이 두 명, 어, 당연히, 어, 당연히 앞으로 시간이 가면 좋겠죠. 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뭐 지난 경기에서도 조금 나타나긴 했지만 이 클러치 상황에서, 어, 이 누가 해결을 해야 할지 요거 조금 교통 정리가 좀 필요해 보인다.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제 뭐 돈치치도 해결 능력이 있고 어빙도 이제 해결 능력이 있지만 어빙이 하는 게 <laughs> 맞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 드는데, 근데 이제 뭐 일단, 어, 일단 내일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뭐 둘 다 동시에 나왔을 때 개인적으로는 뭐랄까, 어, 이 댈러스의, 어, 어, 동시에 나왔을 때 좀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 댈러스의 일 점 이 배당은 사실 저는 그렇게 메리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이어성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생각 들고, 오히려 지금 미네소타, 어, 미네소타가 지금 칠 점 오 프렘 받았죠. 칠 점 오 프렘. 어, 칠 점 오 프렘 받았는데, 물론 이제 러셀은 없지만서도 어쨌든 또 콜리, 음, 그리고 내일 또 고베어가 나올 가능성도 있고, 요거 좀 뭐랄까, 음, 어, 그래도 미네가 끝까지, 어, 비벼주지 않을까. 만약에 미네소타가 홈이었으면은 또, 어, 훨씬 더 프렌이 좋았을 것 같은데 원정이다 보니까 약간 애매한 건 있지만 그래도 미네 프렌이 더 좋아 보입니다. 아시겠죠? 어빙 돈치치는 S급 선수라고 봐. 어, 둘 다 S죠. 음, 둘 다 S. 둘 다 S급, 둘 다 S급. <clears throat> 둘 다 S급이고 누가 좀 더 잘하냐고? 누가 좀 더 잘하냐고? 하, 누가 좀 더 잘하냐고? 음, 누가 좀 더 잘하지? 음, 지금은, 지금은 어빙인데, 어, 앞으로는 돈치치죠. 어, 지금은 어빙이에요. 음, 지금, 지금은 어빙이고, 어, 나중에 이제 뭐 지금 <clears throat> 앞으로 이 느바를, 어, 느바를 대표할 선수는 돈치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음. 왜냐면은 <clears throat> 어빙은 이제 또 나이도 있고, 어, 그렇다 보니까는. 음. 근데 또 그거 있다 이가 어빙, 어빙, 어빙은 또, 어, 우승도, 우승도 뭐 그런 것도 있고, 음. 돈치치는 아직까지 뭐 한 게 없죠. 한 게 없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다음 경기, 어, 골스랑 워싱턴. 음. 골스랑 워싱턴 요거 보면은, 야, 골스 지난 경기, 어, 똥순, 똥순이 개똥을 싸면서, 어, 이날, 어, 골스 한폴락 했던, 어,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아, 이날 완전히 그냥 느바, 어, 다른 거 다 맞추고, 어, 골스 한폴락 해가지고 못 먹었던, 어, 근데 뭐 그날 또 오후, 오후 경기 또 올킬 해가지고 또 <clears throat> 돌려놨죠. 어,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참 뭐랄까, 아, 이거 골스가 커리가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이 또 탐슨이, 어, 뭐 사십사 점 박는 날도 있고, 어, 지난 경기처럼 개똥을 싸는 날도 있고, 어, 그래서 이 가늠이 안 된다.
나의 소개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가늠이 안 돼. 음, 뭐 내일도 사실 탐슨이 잘하면은 당연히 골스가 많이 유리하죠. 어, 근데 또 똥 싸면은 사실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음, 충분히, 어, 충분히 지금 뭐 화력으로서, 어, 골스랑 뭐 대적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좀 어렵거든. 어, 개인적으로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요거는 오버 볼게요. 오버. 어, 어쨌든 간에 워싱턴, 어, 빌 들어오고, 어, 내일도 뭐 쿠즈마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뭐 연승하는 기간 동안에는, 어, 화력, 화력 싸움에서 전혀 밀리지가 않죠. 그래서 요거 뭐 기준점도 사실 해볼만 하다고 생각하거든. 어, 지금 뭐 이백삼십이로 잡혀 있는데 요거 오버 보겠습니다. 근데, 어, 해외는 지금 이백삼십일 점 오, 이백삼십일 점 오거든. 어, 이백삼십일 점 오인데 근데 뭐 내일 아침에 뭐 더 떨어질 수도 있다고 봐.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음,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내일 아침에 보고 나서 뭐 오버로 가던지 아니면은 뭐 골스 마인을 가던지, 음, 그렇게 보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포틀이랑, 어, 포틀이랑 레이커스, 어, 레이커스가 이제, 어, 조금씩, 어, 뭐 최근에, 최근에 지금 르브론 지금 두 경기 연속 결장인가, 어, 결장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지난 경기에서, 음, 레이커스가 또 승리를 또 거뒀죠. <clears throat> 승리를 거뒀고, 그리고 뭐 포틀도 마찬가지로 내일 경기 좀 잔잔바리 애들이 <clears throat> 잔잔바리 애들이 지금 지티디에 많이 걸려 있거든. 많이 걸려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그랜트가, 어, 그랜트가 핵심이겠죠. 어, 그래서 이제 뭐 내일도, 어, 내일도 이거 레이, <clears throat> 포틀이랑 레이커스 조금 둘 다 좀 치고받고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어, 지금 이 포틀의 화력 자체가 나쁘지가 않죠. 음. 나쁘지가 않아서 요거 포틀이 또 달려주면은, 어, 레이커스도 뭐 같이, 어, 같이 좀 달려줄 수 있고, 만약에 내일 이거 그랜트까지 안 나온다 그러면은 완전히 데이비스, 음, 데이비스 놀이터가 될 거거든. 어, 놀이터가 될 거라서 요거 뭐 조금 결장자 확인하고 나서, 어, 그렇게 뭐 오버로 가던지, 음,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레이커스 역배를 가던지, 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어, 요렇게, 어, 요렇게 이제 열한 경기, 어, 살펴봤고, 어, 그리고 해외 축구, 음, 해축 알려드릴게요. 해축, 어, 해축 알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